자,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요, 어, 또 유튜브 통해서 들어온 종목이 또 있습니다. 자, 상승버니님께서 보내주신 종목부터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종목 HSD엔진 살펴주고 계시네요. 자, 매수하신 가격 보니까요, 어, 만 오백 원에 매수를 하셨습니다. 자, 이 종목 그리고 십 퍼센트 비중 갖고 계시고요. 어, 지금 이런 말씀 전해주셨는데요. 매수가에서 매도할 수 있을지 진단 부탁드립니다. 매도가 부탁드립니다. 라는 말씀이십니다. 자, 지금 매수하신 가격이 만 원을 좀 넘어서는 구간이니까 매수하신 지가 그래도 몇 달 좀 되셨어요. 그동안 조금 고생하시다가 최근 들어서 조선주들의 움직임과 함께 조선 기자재 쪽도 좀 올라오는 모습이었죠. 그래서 HSD엔진도 좀 올라왔습니다. 아직까지 매수가까지는 도달하지 못했는데 과연 매수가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를 지금부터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이재필 전문가님, 어, 지금 HSD엔진을 갖고 계십니다. 만 오백 원에 십 퍼센트 비중이신데요. 자, 매수가까지 뭐 많이 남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십니까?
자, 일단 뭐 지금 바닥은 이렇게 한번 다지면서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.
예.
자, 뭐 요거는 어, 저 다른 쪽 조선 기자재 쪽이라기보다는 정치 테마 쪽으로 이렇게 좀 엮여서 어, 그렇게 움직이는 그런 성격이 좀 강했던 그런 종목인데요.
예. 아, 네. 예.
자, 지금은 뭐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크게 어, 좀 움직이지는 않는 모습입니다.
음.
자, 그래서 어, 저 이낙연 관련주로 그렇게 좀 분류가 되는데요.
예.
자, 지금 뭐 저 경선에서 조금 안 됐죠. 뭐 하지만 또 뭐 손잡고 뭐 그렇게 하다 보면 예, 또 같은 편이 잘 되면 잘 되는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.
그렇죠. 음. 또 훈훈한 그림을 만들어갈 수는 있으니까요.
그렇죠.
<laughs>
예. 그러니까 뭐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
아.
자, 요게 어, 지금 가장 좀, 어, 좀 이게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조선 관련주들이 최근 들어갖고 괜찮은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죠.
예. 그러니까요.
그게 어, 작년에 수주했는 거, 올해 수주했는 것들 뭐 이런 수주 산업이기 때문에 조선업종들이 수주가 중요한데요.
음. 네.
우리가 수주를 해놓은 게 상당히 좀 많이 있습니다.
음. 예.
그래서 음, 기자재 업종들 뭐 이런 부분들도 계속해서 올해까지는 조금 안 좋았지만 내년부터는 점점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
그리고 최근 들어서 수급 상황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
네.
보시면 자, 이쪽에서 기관들 매수가 어, 좀 상당히 좀 최근 들어서 들어오고 있죠.
네.
그리고 외국인들도 마찬가지로 이 에이치디, HSD엔진에 대해서 순매수를 계속 좀 하고 있어요.
예. 음.
자, 그리고 보시면 기술적인 부분을 한번 이렇게 살펴본다라면 이쪽이 딱 바닥으로 어, 좀 지지받아줘야 될 자리, 그런 자리에서 팔월 달에 지지를 받았습니다.
예. 음.
그리고 뭐 시월 초에도 마찬가지 지지를 받아줘야 될 자리, 무너뜨리면 안 될 자리, 그 자리에서 지지를 받아준 거예요.
네.
자, 그렇다면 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뭐 향후에도 계속해서 좀 지지를 받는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많고요.
네.
자, 뭐 좀 저항선으로 저 작용했던 백이십일 평선도 그냥 뚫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그렇다면 뭐 좀 추가 상승 뭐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.
네. 음. 네.
자, 우리 시청자님 매수하신 가격 정도까지는 어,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음. 자, 근데 어, 좀 이 되게 큰 수익을 좀 이렇게 낼 수 있는 그런 쪽에서 좀 구조적인 성장이 나오는 그런 쪽에서 만약에 매매를 하시면 물려도 좀 그냥 쭉 들고 가세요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HSD엔진 같은 경우는 구조적인 성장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요.
네. 어.
자, 뭐 좀 기다리다 보면 우리 시청자님 뭐 매수하신 가격보다는 좀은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만 천 원 근처 정도, 그 정도까지 온다라면 저항을 받을 수 있어요.
네.
자, 그래서 뭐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보유하시고요.
예.
만 천 원 근처에서 매도하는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HSD엔진 살펴드렸습니다. 일단 보유하시라는 쪽으로 가닥을 잡아주셨어요. 어, 매수가까지 충분히 올 것 같습니다. 만 천 원 정도 부근까지 도달하게 되면 수익 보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아무쪼록 매수가까지는 뭐 충분히 도달한다고 하니까 좀 기분 좋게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상승머리님께서 보내주신 HSD엔진이었습니다.